그러니까 저거는 따서 팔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좀 오늘
이 예, 이 사과가
들은 게 특약으로 하는 건 보험료가 비싸요.
비싸요. 그래서 우리 농가분들이 이렇게
보험금을 많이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
그러니까요.
지금 이런 거는
이게 지금 당도가 나와가지고요. 안에까지 다 썩는답니다. 이렇게 한번 맞으면.
근데 저기 못난이 사과로 도로 여기 이렇게.
그다음에 조금 그 아직 그 갈변 안 된 거는 못난이로 팔고.
그래.
빨리 분양해야 되는 도시농부 싸주세요. 예. 싸서 오래 하게 되면 해야 돼요.
3일 정도 지나야 된답니다.
아이고, 안 되는데. 처리하고 누가 더 지원할 수 있는데.
보험사 빨리 오도록 해야 돼.
우박이 때린 거기 때문에 그게 못난이지만 당도가 있고 지금 사과값이 비싸기 때문에 내가 볼 때 오면은 사람 투입해가지고 수거를 하라고. 수거를 해서 여기에서.